우리 유치부 친구들 안녕. 이번 주도 잘 지냈나요? 와, 우리 이번 주는 이십과 솔로몬의 마음이 변했어요. 공과 같이 준비해주고요. 스티커 같이 있으니까 스티커 챙겨주고 풀 또는 테이프 필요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필이나 볼펜, 색연필 같이 챙겨주세요. 자, 이번에는 뜯어야 될 게 여기 가운데 자동차하고 위에 글씨만 뜯어주면 돼요. 조심조심해서 뜯어볼게요. 자, 잘 안 뜯어지면 이렇게 접어서 뜯어줘도 돼요. 자, 친구들 다 뜯었나요? 네, 뜯었으면 여기 이렇게 점선 표시가 있어요. 우리 점선 표시 따라서 한번 접어볼게요. 자, 꾹꾹꾹 눌러주고요. 여기 가운데도 접어주는 게 있으니까 조심조심 꾹꾹 눌러볼게요. 풀 붙이는데도 접어줘야 되니까 친구들 이렇게 살살살 같이 접어주세요. 자, 친구들 다 접었나요? 잘했어요. 자, 우리 여기 보면은 풀칠하는 데가 있어요. 자, 보이죠? 풀칠하는데 이렇게 붙여서 네모나게 만들어줄 거예요. 어떻게? 네모나게 해서 자, 요런 모양이 되게 만들어줄 거예요. 자, 친구들. 자, 풀이 있는 친구들은 풀로 붙여주시고, 풀로 붙여주고, 풀이 없는 친구들은 테이프로 붙여줄게요. 선생님은 보여줘야 되니까 테이프로 우리 친구들한테 보여줄게요. 자, 이렇게 접어서 짜잔. 자, 이런 모양이 됐어요. 우리 친구들 잘 만들어 봤나요? 이렇게 글씨도 이렇게 접어가지고 약간 입체 모양이 되게. 자, 다 접었나요? 그리고 여기 옆에 끝에 보면은 이렇게 화살표 모양 뜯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화살표 모양으로 이렇게 올려주면 돼요. 뜯으면 안 되고 위로 이렇게 올려주는 거예요. 반대쪽에도 자, 보면 여기 이렇게 살살살 누르면 뜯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위로 꾹 잡아주면 돼요. 그래서 출발하고 도착 표시가 이렇게 있게끔 우리 친구들이 잘 만들어주면 됩니다.
잘했어요. 자, 이건 이제 치워두고 다음에 우리 자동차 만들 거예요. 기차. 자, 기차는 접어서 풀칠하는 곳에 풀로 붙여주거나 테이프로 붙여주면 돼요. 우리 친구들 이런 모양이 되게, 자, 세모 모양이 되게 이렇게 풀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한번 해봅시다. 아, 우리 붙이기 전에 여자친구는 여자친구 그림에다 이름 써주고요. 남자친구는 남자친구 이름에다가 이르, 자기 이름 먼저 써볼게요. 선생님은 여자 선생님이니까 여기다 이름 최현아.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자기 자리에다가 이름 한번 써볼게요. 이름 쓴 친구들은 세모나게 접어서 이렇게 접어서 테이프 붙여주세요. 풀이나 테이프로 꼭꼭 붙여주세요. 잘했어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먼저 볼까요? 여기 기찻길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이제 기차가 돼서 출발을 할 건데 여기 앞에 처음에 보니까 뭐가 있지, 얘들아? 장난감. 맞아, 장난감이 있어. 솔로몬은 하나님이 다른 사람들과, 다른 나라 사람들과 결혼하는 거를 좋아하셨을까, 싫어하셨을까? 맞아, 싫어하셨어. 왜냐면 다른 신을 섬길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른 나라 사람들과 결혼하지 말라고 했지만 솔로몬은 그 말을 듣지 않고 다른 나라 사람들과 결혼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마음이 변해서 솔로몬이 하나님과 하나님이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보다는 음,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또 좋아하는 일들을 하기 시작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보면은 장난감이 있는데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것들 장난감 말고 또 뭐가 있을까요? 과자도 있고요. 또 어, 이것저것 살 수 있는 돈도 있고요. 또 어, 친구들이나 가족들도 있고요. 어, 너무너무 많아요. 선생님은 그 중에서도 먹는 걸 너무 좋아해요. 먹는 것도 좋아하고 잠자는 것도 좋아하고. 자, 선생님 여기 옆에다가 써볼게요. 잠. 선생님은 잠자는 거를 너무 좋아해요. 우리 친구들도 장난감 말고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게 있다면 옆에 글씨를 써보거나 그림을 그려볼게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처럼 잠자는 거나 먹는 거나 장난감을 제일 먼저 좋아하길 원하실까요? 아니면 하나님만을 먼저 생각하고 사랑하기를 원하실까요? 맞아. 하나님만을 제일 먼저 기억하고 사랑하기를 원하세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솔로몬처럼 어떠한 유혹이 와도 잘 이겨낼 수 있나요? 하나님만 먼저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어요? 자, 그런 친구들은 우리 여기 옆에 아까 스티커 준비한 거 있죠? 자, 여기 하나님만 먼저 생각할 거예요. 하나님 스티커를 붙여줘 봅시다. 기찻길에다가 잘 꾹꾹꾹 눌러서 하나님만 먼저 생각할 거예요. 붙여줘 봅시다. 잘했어요. 자, 다음에 봅시다. 어? 친구가 뭐 하고 있어? 어, 막 누워가지고 짜증도 내고 있고 뭐라고 막 투정 부리는 것 같기도 하고. 맞아. 친구가 하고 싶은 대로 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데 못하게 하니까 짜증도 내고 땡깡도 부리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땡깡 부리면서 내 마음대로 사는 거를 좋아하실까요? 아니면 하나님과 가까워져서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 친구들이 순종하면서 살길 원하실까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이 순종하면서 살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제일 일 순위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들을 따라서 살기를 원하세요. 내 마음대로 살 거예요. 그런 친구 있나요? 없지요. 우리 친구들, 우리 하나님을 제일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 따라서 살 거예요. 우리 스티커 같이 한번 붙여봅시다. 짠. 맞아. 자, 솔로몬은 처음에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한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지만 결국에는 매일 하나님을 찾지 않게 되고 또 다른 죄들을 짓다 보니 하나님과 멀리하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가 솔로몬처럼 나중에라도 마음이 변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계속 하나님과 말씀 보고 또 기도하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찬양할 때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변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자, 우리 아까 만든 기차 있지요? 기차 한번 올려보고 여기 하나님 앞에다가 놔둬보자. 글씨 앞에. 자, 우리 친구들 여기 하나님 앞에다가 기차 놔뒀나요? 자, 큰 소리로 우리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얘기해보자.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맞아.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사랑한다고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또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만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자, 두 번째 여기 우리 하트 모양 친구한테 가봅시다. 땡깡 부렸던 친구한테. 자, 갔나요? 여기에는 내 마음대로 하지 않을 거라고 같이 고백해봐요. 내 마음대로 하지 않아요. 맞아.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것을 찾아서 행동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라요. 우리 마지막으로 여기 구름에 있는 글씨 한번 따라서 같이 읽어봅시다. 나는 끝까지 하나님만 섬길래요. 우리 친구들도 솔로몬처럼 나중에 믿음을 잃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만 잘 섬길 수 있는 그런 유치부 친구들 되길 바랄게요. 오늘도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